자, 이제 수업 시작할게요. 오늘은 베이비 슈 해볼 거예요. 우리 지금 이거는 조금 이따가 60g 쟀어요, 정확하게? 자, 준영이도 준혁군 60g 재볼 거예요.
60g.
그래서 처음에 할 게 버터하고 지금
What?
물이 들어가요. 물하고 소금이 들어가는데 뽀글뽀글 끓을 때 여기 내려서 60g.
100이요?
너 60g 정확하게 쟀어?
선생님, 유튜브 방송을 아주 도움이 될 거예요.
근데 왜 95밖에 안 60이야?
이거는 이제 볼의 무게가 같이 나온 거예요? 60g? 근데 너 많이 잰 거 같아. 그래서 다시 한번 여기 붓고 네가 부어. 네가 부으세요. 붓고 이제 이게 뽀글뽀글 끓어지면 이 버터가 다 녹으면 우리 수동 거품기로 밀가루를 넣고 섞어줄 거예요.
자동 쓰면 안 되나요?
자동으로 안 돼요, 지금 이거는.
뽀글뽀글. What the man?
차라리 아예 카메라를 사.
카메라 사고 싶어.
사! 용돈으로.
용돈? 너 카메라가 얼마나 비싼 줄 아냐?
보통 카메라 하나가 얼만데?
아, 보통 이거 BJ들이 쓰는 카메라는 한 100 얼마 정도 할걸?
그럼 내 용돈은 턱.
그럼 내 용돈도 돼, 근데.
이제 녹으면 준영이부터 넣을 거야.
와! 신기 방귀! 레알 신기함. 아, 그때 선생님 TV에 나왔을 때 완전 표정이 할머니가 막
봐봐. 네, 원장님.
자, 오늘은 수업을 할 거예요.
네.
자, 오늘 뭐 할까요?
어디 바쁘셨어요?
떨어뜨렸네요. 오늘은 저의 수업 비상사태, 비상사태 폭발 10초 전.
안 계세요? 네. 아,
7, 9, 8, 7, 6, 5.
1시간 하세요. 네.
엄마.
어떤 케이크요?
딴 따다단.
케이크 하나야? 아, 그럼 케이크 하나 네, 만들어갖고 하나 드릴게요. 네.
What the?
아, 제가 아까 너무 놀래갖고. 오늘 제가 정신이 없어갖고. 응. 네. 아, 네. 네.
제발 구독 좀 눌러.
1시간.
쎄 부글부글 부글부글.
1시간이고, 12시에서 1시인데 한 1시 10분, 15분 정도에 끝날 거예요.
폭파 30초 전 30, 29, 28,
튀어나가고 이러면 영상이
빛났다. 지금 폭발 중이다.
27, 26, 25, 24, 23, 22, 21,
아주 위험하다.
1시 한 15분 정도 끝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20, 9, 18, 17, 16, 15, 14, 13, 12, 11, 10, 9, 7, 6, 5, 4,
뭐 이렇게 챙기시고 그렇게 하시면 조금 시간 걸리시죠. 저희가 아니, 그거 12시까지 오시면 되세요. 왜냐면 10시 반에 수업을 해요.
안녕하세요.
3, 2,
저는 여기 들어가 볼게요.
예, 11시 반에 수업이.
1, 0, 땡.
저도 이쪽.
아, 예. 저희 지금 너무 정신이 없어갖고 지금 그래서
여기 의자에 앉으세요. 의자에 앉으세요. 의자에 앉아. 의자에 앉아.
도와줘.
쉬지도 못했어요, 지금 아침부터.
도와줘.
그래서 12시부터 1시 20분까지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도와줘. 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꼭 생각하시면. 예, 예. 그러면 20명 예약이세요?
20명?
버터가 증발하기 시작했다.
네.
증발중, 증발중.
정확하게 원장님 말씀해 주셔야 돼요. 저희는 2주 전에, 예, 예.
큰일 났네. 이건 꺼야 되지 않나?
꺼.
그래. 연기.
켜.
예, 그러면 12월 7일 정도에는요, 한번 통화를 해서 확인. 예, 그러면, 예, 미리 선입금이 원칙이고요.
아니, 나 위험해.
저희는 뭐 카드로 페이를 하시던가 현금으로 하시던가 뭐 둘 중에 하나를 바꿔오시던가 하시면 되시고요.
처음에는 박력분 60g.
네네. 네.
야, 위험해.
네네네. 그러시고 또 한 가지는 만약에 24일 날 만약에 당일날 아이가 미리 예약을 20명을 하셨는데 취소가 되셨어요.
그리고 계란 2개. 그 이런 컵 같은 거. 박력분이랑
갑자기 뭐 이렇게 뭐 결방을 했어. 그러면 그거는 취소를 못 하세요. 당일 취소가 되거든요. 네. 네네.
뻥 터진다 그러다.
네네.
뻥 터진다. 빨리 튀어갖고.
네, 알겠습니다. 20명 일단은 예약해 둘게요. 24일 12시. 네, 감사합니다. 예. 끌었어? 껐어?
네.
그러면 이제 지금 버터랑 물이랑 이제 섞였어요.
네.
그다음에 우리 준영이, 너 이거 60g 맞아?
네.
넌 60g 이거 맞아요?
예.
준영이 60g 맞아요? 근데 왜 60g이 이렇게 다 차이가 날까?
Yes. 얘가 이상한 거 아니에요?
저 60 쟀어요.
근데 설마.
다시 한번 재볼게. 너부터. 자, 여기 0 세팅해봐.
아니, 저는 왜?
120이 나오죠.
저는 왜요? 저 이렇게 했는데? 그래서 이렇게 했어. 내가 틀린 거군. 내가 틀렸어.
네가 틀렸다.
<laughs>
상훈이가 맞았네.
아니 왜 제 없는
아니, 이거. 미안하다.
그래서 저 형이 많이 는 거야 좋겠어요.
60에서 지금 61. 자, 이거 다시 한번 잴게. 잠깐만, 여기 숟가락 빼고.
왜요?
숟가락 빼고요.
스파게티 만들죠.
다음 주에 우리 파스타 만들 거야. 너희들이 원하는 거.
오늘요? 오늘요?
오늘은 이제 슈크림 만들 거고.
인절미는 언제 만드나요?
그럴까요?
인절미는 다, 그러니까 그 다음 주에 수요일 날 만들 거야.
다음 주에 만들면 안 되나요?
인절미. 저기 지수랑 하는 얘가 인절미를 별로 안
지수랑은 안 돼요, 진짜.
아, 저 괜찮아요.
좋아해. 너 괜찮아?
네.
그러면 그 다음
인절미가 무슨 인절미예요?
그냥 인절미.
이게 그냥 이렇게 콩가루 묻혀갖고 하는 인절미 있잖아.
아, 그럼 그냥 이거 노란 거예요?
너 좋아해? 어. 응, 누런 거.
아, 그럼 좋아요.
어. 그러면 너 60g.
그러면은 화요일 날 하는 거예요.
이따가 선생님이랑 한번.
오, 씨, 선생님.
왜 그래? 너 열정의 사나이 박준형 씨가.
뜨겁잖아요, 이거.
자, 이제 이거를 여기다 넣을 거야.
다요?
응, 다 넣을 거야. 다 넣으세요. 네가 넣어.
니는 어떻게 해요?
너 먼저 넣고. 응.
닌 또
다 넣으세요. 응, 과감하게.
과감하게?
응. 넣으신 다음에 계속 섞어주세요. 빨리 섞어주세요.
아.
응.
다 됐어요.
이거 그거 같다.
응. 응. 빨리 섞어주세요. 빠르게. 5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50.
내 버터가 뭐해, 하지마! 하지마. 아, 나 죽네. 분신사바, 분신사바.
이거 생각보다 힘들어요. 이제 이거를 익힐 거야. 너도 넣고 섞어주세요.
저도 볼래요.
응. 응.
에? 둘 다 같이 해요?
응, 여기다 같이 할 거야.
볼게요.
섞어주세요.
방해지.
아주 잽싸게 해야 돼.
네.
응. 응.